안녕하세요. 프로듀서 용감한 형제라고 합니다. 어, 제가 씨비에스에 와가지고 인사드릴 줄 몰랐는데, 그래도 와가지고 이렇게 인사드리니까 마음도 약간 좀 뿌듯하기도 하고, 네, 진솔한 말씀 드리고 전해드리고 갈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아마 제가 크리스천인 걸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어, 왜 혼자 활동하시는데 용감한 형제들이냐?
같아요.
<laughs>
어, 싱어송라이터라고요.
네.
랩도 하고 직접 노래도 만들고 하는 듀오로 저희 <clears throat> 친형이랑
네. 네.
아, 아, 원래는.
듀오로 들어가게 됐어요.
아, 원래
네.
네.
자, 가요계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잘 나가는 작곡가이자 프로듀서이신데 지금까지 작곡한 곡이 몇 곡 정도 되시는 거죠?
어, 한 사백삼십 곡.
어.
이야, 알죠, 이 노래.
토요일 밤에?
그리고 토요일 밤에 알죠.
아.
손담비 씨 노래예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이건 빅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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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칠 년, 십일 년 전.
아, 빅뱅.
오.
이거는 이천, 이천팔 년.
아, 브라운 아이드 걸스.
네.
네.
그렇구나. 야.
이거는 시스타.
아, 시스타.
영화 So Cool.
유명한 가수들은 다 거쳐갔네.
So Cool. 네. 아, 그러니까요.
어.
모를 수가 없죠, 이 노래들을.
어.
네. 어, 이승기 씨.
이승기 씨.
이승기.
네.
네.
드라마 주제곡.
모태신앙이세요?
네.
어.
음.
그러면 어릴 때부터,
유치원도 교회로 나왔고, 음, 초등학교 지나고 중학교를 들어가서도 사실은 그렇게 신앙심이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아, 유치. 음, 음.
음.
하나님, 제 종교가 어디냐 물어보면 저는 기독교라고는 말은 했어요.
음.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의 그 사람이라고 얘기는 했는데, 이게 제가 막 주님을 막 이런 거는 없었어요, 사실은.
체험이 없었던
네,
음.
거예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뭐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공부를 그래도 머리가 좀 똑똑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네.
어.
공부를 막 하고, 그러니까 모든 상이란 상은 다 받고 싶은 욕심이 좀 너무 커서 그걸 받아서 어머니를 갖다 드리는 게
네.
엄마는 또 좋아하시고.
유일한 저의 또 기쁨이었던 것 같아요. 그 어린 나이에.
아.
그러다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제 엇나가기 시작했어요.
어.
뭐 너무 크게 좀 안 좋은 데를 좀 갔다 와서요. 음, 제가 꿈을 꿨어요.
네.
그 안 좋은 데를 갔다 오고 나서, 아니 가기 전에 제가 꿈을 꿨어요.
음.
근데 꿈에서 되게 큰 빛이, 정말 어마어마한 빛이 저한테 이제 말을 하는, 내 이름이 뭐냐라고 물어봤는데, 그때 제가 한 요만한 개미보다 못한 그 꿈이 너무 생생한데,
네. 네. 네.
네.
네.
조그만 개미보다 못한 그 정도의 크기로 강동철이야 라는 제 이름을 피가 터지게 이제 막 소리를 외치면서 말씀을 드렸던 거죠.
네.
백 번을 넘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음.
꿈에서.
내 이름은 강동철이야.
강동철이요라는 제 이름 석자를 계속, 음성도 막 귀가 고막이 탈 정도로 너무 컸고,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저희 그 작은 어머니나 다 이제 교인이시거든요.
네.
교회 기독교 집안인데 이런 꿈을 꿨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네.
그랬더니 주님의 음성으로 온 거다.
네.
하나님의 꿈을 꾼 거다.
음.
근데 그러고 나서 어 진짜 이거를 되게 강하게 받아들였어야 되는데 저는 어 그냥 이런 하나님의 기회를 그냥 뭐 한번 저한테 체험을 주신 건가라는 생각만 했지, 제가 그냥 너무 나쁘게 빠져 있으니
음.
네.
음.
그래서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살다가 나쁜 길로 들어가고 나쁜 곳에 갔다 오고 그렇게 그냥 더 나쁜 길로 뭐 그런 하나님을 뵀는데도 스무 살까지 계속 그냥 시궁창 같은 그런 곳에서 웅덩이 같은 데서 지금 놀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요.
네. 네.
네.
그러다가 스물한 살에 우연찮게 음악을 시작을 하게 된 건데,
네.
저는 전문성도 아예 없고요.
네.
어, 공부를 해본 적도 없고, 네, 스물 살에서 스물한 살 되는 시점에 그 나쁜 길로 빠져 있을 때 있던 그 제가 일하던 몸담은 곳에서 어떤 친구가 음악을 하나 틀어줬어요.
네. 네.
디제이 하는 친구가.
네.
근데 그 음악을 듣고 어? 갑자기 그냥 머리가 확 하얘지는 것처럼 나도 이걸 하면은 정말 세상에서 제일 잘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예.
오, 내가 음악을 하면 정말 잘하겠다라는 게 그때.
어.
이거를 나도 해보면 어, 세상에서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어.
어떤 것보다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때요.
네.
어.
다음날 그 아무것도 안 되던 그 삶을 다 버렸어요. 그러니까 누가 뭐 말하고 누가 뭐 하고 뭐 해도 안 되던 거를 다 버리고 다음날 바로 낙원상가를 가가지고
네.
네.
이걸 하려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고 그냥 갑자기 이제 음악을 시작한다고. 네, 밥도 한 끼 먹기 힘들었고,
음.
아.
음, 주머니에 뭐 정말 돈 몇천 원 있으면 정말 어 그래도 많이 있네 정도로. 네.
음.
음.
그래서 형이 아르바이트를 해가지고 조금 벌어온 돈으로 또 뭐 이 주 같이 음악하면서 살고 굉장히 힘들었죠. 그냥 뭐 <clears throat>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그냥 무작정 뭐가 홀린 듯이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요.
음.
진짜 용감한 형제다.
<laughs>
네.
어.
용감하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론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한 건데
음.
어, 힘든 과정을 굉장히 많이 거쳤어요.
그 언제부터 그러면 이 이제 본인이 작곡을 한 노래들이 빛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사실은요. 렉시라는 친구의 노래를 작곡을 해주면서 빛이 살짝 보기 시작하다가 이천칠 년, 팔 년에 빅뱅이라는 친구들 거 프로듀싱을 하면서 음.
네.
조금 또 빛을 보다가 이천팔 년 말부터 이제 용감한 형제라는 이름이 세상에 완전 알려지기 시작한.
네. 어, 아주 긴 방황의 시간들을 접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계기가 있었을 텐데.
어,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생활 모두 너무 힘들게 올라온 상태에다가 이 성공에 대한 압박이 너무 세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거 하면 너무 잘할 수 있겠다, 너무 재미로 정말 즐겁다, 이걸 음악하는 게 이렇게 됐던 사람이 나중에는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빅뱅이라는 친구들도 막 프로듀싱하고 하는데도 우울증이 오고, 그리고 거기 한강이 이제 보이는 데였거든요.
음. 어.
막 죽고 싶다는 생각도 하고,
음.
뭔가 음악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이 걸어온 시간을 내가 왜 이런 시간을 걸어왔네라는 막 회의감도 느끼고 막 불안하고 초조하고 더 이상 음악을 못 만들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작업도 안 되고 그냥 껍데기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탁 드는 거예요.
어. 네. 이미 세상적으로는 음악의 성과를 어느 정도 거뒀을 텐데.
이제 거들려고 하는 찰나였는데 그 힘든 시간을 다 겪고 올라왔는데 나쁜 것도 갔다 오고 뭐 진짜 밥도 못 먹고 매일마다 컴퓨터로 낙원상 가가지고 그 국밥 천오백 원짜리 하나 먹으려고 막 그거 막 빼짝 말라가지고 막 그거 기다리고 막 이런 시간도 있고 막 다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성과가 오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확 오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음. 네. 어.
음.
매일 눈물만 나고 음악도 뭐 하기도 싫고
어. 어.
네.
왜 그런가 하다가 이제 와이지에서 그냥 나왔어요. 다
아.
네.
포기하고.
그 좋은 와이지에서
그러게요.
네, 다 포기하고 나왔죠.
뛰쳐나왔군요. 어.
나와서 혼자 힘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또 다시 그 십 년 전에 힘들었던 시간이 다시 또 오더라고요, 저한테. 그 나, 거기서 나오고 나니까.
네, 네.
네.
그러고 나서 음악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지. 그리고 왜 마음이 힘든가 힘든가 이러고 있다가 어느 날 작업실 떼기 조그만 작업실에서 눈을 그냥 소파에 누워서 눈을 한 두 시간만 자려고 눈을 딱 감았는데 감자마자 한, 한 오 초? 한 십 초 있었나? 다리 발끝부터 이제 전율이 쫙 오는 거예요.
네.
너무 생생하게 천천히.
네.
그래서 머리 위까지 딱 오더니 제 몸이 한 백 미터? 지하 백 미터 정도로 쑥 내려가더라고요.
네.
그더니 저를 탁 잡더라고, 거기서. 그 백 미터 내려간 데서.
네.
그 뒤 뭐가 딱 오니 바로 앞에, 요 앞에서 음성으로 내가 너에게 말하는 이, 이 음성을 딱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말하는 이.
네.
고막이 터질 것 같고.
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나오고 막 그 은혜스러운 것도 있고 막 뭔가 그 어떻게 표현을 못할 정도로 막 눈물이 막 나올 것 같고 막, 막 음. 벅차고 막 그 어떻게 표현 안 돼. 지금도 막 지금 떨리는데 그때 생각하면
음.
내가 너에게 말하느니, 내가 너에게 다시 말하느니 너는 모든 것을 가질 것이고 이 힘들었던 걸로 모든 것을 이겨낼 것이다 라고 얘기를 딱 하는데, 이게 진짜 주님이 나를 살리시려고 이렇게 오셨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그 말도 안 되는 경험을 한 거죠, 제가. 그러면서 힘들었던 과정들을 필름처럼 이렇게 싹 보여주시더라고요. 되게, 되게 정말 너무 은혜스러운 경험이었죠, 저한테는요. 음, 음. 네. 어, 눈을 딱 뜨자마자 제 이제 저랑 같이 함께 힘들게 동고동락하면서 음악하는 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그 동생한테, 크리스천이에요. 말을 했죠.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랬더니 와, 형, 저 너무 부러워요.
음.
너무 이제 하나님에 대한 그게 너무 컸던 친구라서 그래서 나도 너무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 이제 이렇게 주님 얘기하셨으니까 한번 힘들더라도 열심히 가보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움직였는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막 그 해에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난 겁니까?
그러니까 뭐 갑자기 제가 만든 노래가 막 일 등을 하고 한두 달 있다가 막 세 곡, 네 곡 일 등을 해서 방송국에서 일, 이위부터 오 위까지 막 이제 다투기도 하고, 그리고 막 저, 저 걸려오지 않던 전화들이 막 전화 걸려와서 뭐 곡을 대하는 사람들, 축하한다는 사람들, 잊고 지냈던 친구들, 막 그런 복들이 막 오기 시작하는데, 음, 야, 이게 진짜 내가 빨리 주님한테 이렇게, 그래 너무 늦지 않게 돌아온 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내리신 축복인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는 하나님의 그 말씀처럼 내가 어긋나지는 삶을 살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그때부터 사실 많이 했죠.
음. 음. 음.
네.